안녕하세요. 아가야 나성순 티비입니다. 네, 어, 지난번에 제가 그 단유의 시작 시기, 또 단유의 음, 목적, 뭐 또 단유를 잘했을 때 얻는 결과물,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오늘은 그러면은 어떻게 단유를 어, 잘할 수 있을지 스스로 어, 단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단유를 하기 위해서는 어, 시기를 음, 갑작스런 경우는 좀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 갑자기 단유를 해야 될 경우에는 저는 꼭 전, 음, 비용이 지불되더라도 전문가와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러나 계획 그 단유를 하신다면 이제 한 달 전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전부터 한, 음, 준비를 하는데, 어, 첫째는 밤중 수유를 어, 한 달 전부터 단박에 끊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밤에 수유를 안 할 경우에 아기가 겪는 불편감이 더 크거든요. 그리고 아기의 애착 관계도 문제가 있고 하니까 어, 밤중 수유는 한 달 전부터 단박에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밤중 수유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어, 열 시에서 네 시 사이입니다. 여섯 시 정도는 첫날부터 끊어버리고요. 그리고 이제, 어, 수유 횟수가 처음부터 계획할 때부터 이 내지 삼 회였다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만, 어, 아기하고 대화를 나누면 되겠지만, 이 수유 횟수가 십 회가 넘었다고 하면은 하루에 일 회씩, 이 회씩 줄여서 마지막 날에는 거의 하루에 이, 삼 회, 일, 이 회 정도의 양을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아기가 유두에 접근을 안 하도록 해야 되겠죠. 물론 그 아기가 홀로 서기 이전에는 유두 접근 방지는 굉장히 쉬워요. 예, 쉬운데 어, 그냥 뭐 젖에 약간 어, 쓴 것만 발라줘도 애기 안 먹어요. 그리고 자꾸 자주 안아주면 애기가 유방에 대해서, 모유수유에 대해서 애착을 안 가지는데, 이제 음, 홀로 쓸 정도가 가장 좋다고 했잖아요. 단유 시기에. 이때는 좀 접근 방법이 다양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유방에다가 인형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또 동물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가야가 이 인형을 보고 어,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겠죠. 대체로 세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의의 없어서 어? 어? 이 뭐야? 어? 이렇게 하는 음, 반응을 가장 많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웃어요. 그냥 모르겠어 왜 웃는지. 어, 아주 재밌어하고 아주 그, 어, 좋아합니다. 그리고 동물이나 인형, 사람 모양을 이렇게 만지기만 하지 유두는 빨려고 안 해요. 그래서 이 방법 참 좋고요. 또 이제 가끔은 보고 으앙 하고 울음을 터뜨려요. 어, 그럴 때는 많이 안아주고 달래야 되겠죠. 그래서 유방에 예, 그림을 그려서 어, 유두 접근을 시키면요, 참 어, 가족들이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어, 가족들이 혹시 이제 어른들 계시면 어른들도 어, 이런 방법도 있었니? 야, 새롭다. 야, 역시 젊은 사람이 지혜가 있네. 뭐 요렇게 하기도 하고, 또 남편과 이렇게 어, 관계도 참 재밌고, 어쨌든 아름다운 한 그 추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런 그 비디오나 사진 찍어놔서 돌잔치 할 때 어, 보여주면 모든 사람이 어, 에게 웃음을 제공하는 한 컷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유두에 테이프를 붙여요. 테이프를 붙이면 어떤 아이들은요, <laughs> 테이프를 떼고 <laughs> 먹는 아이도 있어요. 그러나 대체로 어, 테이프를 붙이면 아이들이 안 먹습니다. 접근을 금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두에다가 자극적인 이제 물질을 바르는 거예요. 너무 쓴 거, 뭐 식초, 소금. 제가 어, 고춧가루를 발랐다는 분은 못 봤어요. <laughs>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여러분 그 라일락 있잖아요. 라일락 향기 드높은 교정에서 우리는 만났죠. 이 라일락이요, 사실은 낭만적인 그 나무인데도요, 그 잎이 그 쓴 것이 말도 못하게 써요. 그래서 이것을 어, 바르면은 제 경우에는 어, 백 점 백성입니다. 거의, 거의 다시는 어, <laughs> 모유수유를 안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자극적인 거 바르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 관리 순서는 이제 어, 어떻게 하느냐. 어, 우리 그 참젖 모유수유 관리실에서는 어, 육 회로 나누어서 합니다. 일 차, 일 일차 유방관리, 이 일차 유방관리, 삼 일차 유방관리, 그리고 그 후 일 내지 이 주일차 유방관리, 그 이후 일 내지 두 달차 관리, 유방관리, 그리고 육 개월 차에는 반드시 초음파 검사를 권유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일, 이, 삼, 일주일, 한 달, 육 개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이게, 어, 제가 여러분한테 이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좀 구체적으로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런 말씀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침, 어, 모유수유 하시는 한 분이 계셔서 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가를 말씀드렸습니다. 마침 이분이, 어, 삼월, 어, 이천이십 년, 어, 이월 십구일부터 단유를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분 거를 예를 들어서 이제 하면은 여러분이 다음에, 어, 참고하시기 좋겠죠. 자, 그러면, 음, 이제 구체적으로, 어, 단유 계획표를 짜서 여러분과 같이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첫날 이천이십 년 이월 십구일 날 단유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단박에 밤중 수유를 뗍니다. 예, 그리고, 음, 이제 하루에 일 내지 이 회만 수유할 수 있도록 차츰차츰 줄여주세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까지 하루에 일, 이 회만요. 그 다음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에는 이제, 어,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하루 종일, 여기서 하루 종일이라는 것은 아침 한 뭐, 뭐 식사하고 나서 한 열 시나 또 저녁 식사하기 전 한 뭐, 어, 여덟 시, 일곱 시까지겠죠. 낮 동안에 모유를 실컷 먹여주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 아기는 모유랑은 안녕이야. 이제 오늘 실컷 먹어요. 내일부터는 이제 모유 정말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모유라, 모유와 안녕을 구하는 거예요. 그, 아시겠죠? 응? 한 달 동안 맨 처음에 만약에 십 회 먹이던 사람 같으면 어, 삼월 십팔 일 날 어, 아홉 번 먹여보고, 또 그 다음 날 또 여덟 번 먹여보고, 그런데 안 된다 그러면 또 다시 아홉 번, 이렇게 어, 일, 이 회씩 차츰차츰 줄여가지고 마지막 어, 삼월 십구일에는 음, 딱 일, 이 회 혹은 이, 삼 회 그렇게 이제 이분 경우에는 <laughs> 수시로 먹였대요. 하루에 한 이십 회도 <laughs> 어떤 날은 이십 회도 좋은 날 있다거든요. 물론 밤중 수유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 예를 들어서 합니다. 그래서 낮 동안 실컷 먹여주세요. 그리고 아기한테 어, 정말 다정하게 지금부터 모유랑은 안녕, 이제 동생이 먹을 거야. 이분은 이제 빨리 그 아기를 가지려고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모유하고 딱 안녕을 하고, 이제 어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제 단유 유방관리 첫날입니다. 편리한 시간을 잡아서 하루에 한 번만, 어, 여러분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한 1시간 내지 두 시간 동안 젖이 한 방울도 안 나올 정도로 아주 매매 착유합니다. 그리고 이제 둘째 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이일 날 또 동일하게 하루에 한 번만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동안 쫙 유방을 착유합니다. 그리고 셋째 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 이날도 동일합니다. 하루 한 번 쫙 짜고, 혹시 중간에 그래도 가슴이 아프면 살짝 한 삼십 초 정도 짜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일주일째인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 날은 이날도 역시 동일하게 하루 한 번만 한 시간 내지 두 시간 동안 젖을 짜는데, 이때는 젖의 농도가 짙어지면서 어, 굉장히 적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뭐, 어, 적게 나와도 어, 한 시간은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째인 이천이십 년 사월 삼십일에도 하루 한 번 유방을 깨끗하게 짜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 단유를 잘했다고 생각되면은 이제 어, 육 개월 후에 산부인과에 가셔가지고 혹은 어, 유방 전문 외과에 가셔가지고 음, 유방을 이제 체크합니다. 단유가 잘 됐는지. 그런데 단유가 잘 안 됐다고 하시면은 이때는 여러분이 어, 셀프 관리는 하기 안 되고요. 전문가한테 오셔서 저 유방에 어, 남아있는 유액이 없는지, 남아있다면 막 짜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 유액이 그 남아있으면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유방에 불편감이 계속 있게 되고요.
또 유액이 어느 날 갑자기 많이 나오기도 하고 또 갱년기 증상을 이제 심화시킵니다. 그래서 이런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으니 여러분께서 정말 의미 있는 행복한 어, 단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